인페쏘. 인페쏘는 이천십육 년 아름다운 공장 어워드에서 수상한 금속 레이저 가공 및 금속 가구 제작 전문 회사입니다.
먼저 직원들이 좀 편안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 이런 걸 만들고 싶었고, 회사의 건물이 회사에 만드는 제품과 이미지가 일치되어 가지고 어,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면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직원들이 또 밖에 가서 영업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의 이미지를 건물을 통해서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원이 한 오십 명쯤 되는 중소기업인데, 사실은 이제 중소기업이 당장의 임금 혹은 뭐 당장의 생산비 혹은 영업 활동을 하기도 사실은 회사 자금으로 급급한데, 이런 건물이 약간 비용이 더 드는데 이런 건물을 짓기 위해서 과연 건물에다가 자금을 투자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회사 이미지를 살려주고 어, 건물 자체가 어떤 영업을 하고 있다 이런 거를 생각하고 지었는데 한 오, 육 년 지어 지내보니까 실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해서 좋은 건물이 좋은 매출하고 정대돼 연관되지 않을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핵심 경쟁력이 금속하고 디자인하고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레이저란 기계입니다. 레이저로 철을 디자인해서 부가가치를 만든다. 이게 핵심 경쟁력이자 철학입니다. 물론 뭐 거기에 덧붙여서 디자인이라든지 정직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지만은 제일 중요한 금속, 디자인, 뭐 고객 만족 이런 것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입니다.